안녕하십니까. 국내 이슈를 통해 주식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찾아보는 크로스체크. 저는 오현진입니다. 오늘도 준비된 세 가지 기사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데일리 기사입니다. 어, 글로벌 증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미·중 일 단계 무역협상이 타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추가 관세 부과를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고요. 어, 중국은 미국의 농산물을 조금 더 많이 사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남은 과제들도 많다라고 하는데요. 어, 미·중 무역협상 관련 내용 첫 번째 이슈로 살펴보겠습니다. 어, 두 번째 이데일리 기사입니다. HMR, 가정 간편식 시장 매년 고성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정부의 지원까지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각 기업들도 어, 가, 가정 간편식 부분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대규모의 투자 진행하고 있는데요. HMR 시장 관련 기사 두 번째로 살펴보겠습니다. 아, 마지막 한국경제 기사입니다. 최근에 은행에 예금을 해도 일 년 금리가 이 퍼센트가 될까 말까죠. 하지만 카카오페이로 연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 어, 은행 예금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카카오페이 상품 마지막 기사로 살펴보겠습니다. 어, 기사 본문 보겠습니다. 어, 이데일리 일면 종합면에 있는 기사입니다. 어, 밀, 미중 간 일 단계 무역 협상이 이제 타결이 됐습니다. 그에 따른 효과에 대한 부분 그리고 남은 과제들에 대한 분석 기사 내용인데요. 어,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은 우선 이제 골드만삭스를 비롯한 해외 투자은행들은 무역 협상에서 승기를 잡은 미국 같은 경우 직접적인 성장률 상향 효과가 최소 영 점 일 포인트에서 영 점 이오 포인트까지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뭐 중국 같은 경우에도 성장률 개선 효과가 있겠죠. 현재 중국은 연 육 퍼센트의 지디피 성장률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무역 협상을 계기로 해서 내년에도 육 퍼센트의 성장률을 지킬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큽니다. 어, 이번 무역 협상에 대한 효과는 미국과 중국에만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노무라 금융투자는 중국과 아시아권 국가의 수출 회복에 따른 경기 부양 효과가 어, 미국보다 클 것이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디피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큰 국가이기 때문에 무역협상 타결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고 이런 부분들이 내년 국내 경제 성장률을 일정 부분이나마 개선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 연계 기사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계적으로 내용은 내용을 보면은 조금 더 이제 자세한 내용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어, 미국 측은 그 십오일 부과할 예정이었던 중국산 제품 천육백억 달러에 대한 십오 퍼센트 관세를 어, 취소했습니다. 또 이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중국 제품에 부과해 오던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는 그대로 유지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한 관세도 어, 반으로 이제 줄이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남은 관세를 어떻게 낮춰갈지는 여전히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중국 측은 미국이 단계적으로 중국에 대한 가중관세를 취소하는 데 합의했다라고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남은 관세를 이 단계 협상에 이용하겠다라는 입장을 분명하게 밝혀서 약간의 그 온도차가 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중국 측의 미국 농산물 구매를 놓고도 양측의 입장이 약간 엇갈리는 모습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 수출 규모가 약 오백억 달러가 될 것이다. 또 라이트하이저 미국 무역대표부는 이 년간 삼백이십억 달러를 중국이 사들일 것이다 라고 했지만 중국 같은 경우 농산물을 확대하겠다라고 밝히긴 했지만 세부적인 계획은 나중에 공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정확한 매입 규모가 정해지지 않았다는 의미죠. 또 앞으로 진행될 이 단계 협상 속도에 대해서도 의견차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즉시 이 단계 협상을 시작하겠다라고 했지만 중국 측에서는 일 단계 무역 협상에 대한 결과를 보고 이 단계 협상을 진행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어, 이렇게 온도차가 나는 부분을 봤을 때는 향후 서명되는 내용이라든지 이 단계 무역 협상 관련해서 나오는 추가적인 진입 시기에 대한 판단도 조금 더 필요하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연계되는 기사 내용을 보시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제 트럼프가 판정승을 거뒀다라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그 이유는 이번 협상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양보한 게 거의 없다는 겁니다. 미국은 이달 십오일부터 부과할 예정이었던 어, 천육백억 달러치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취소하고 어, 천이백억 달러어치 제품에 대한 십오 퍼센트 관세를 절반으로 낮추기로 한 게 전부입니다. 아울러서 이천오백 달러 규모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는 또 그대로 남겨뒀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번 협상에서 손해본 게 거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에 대해서 그 월스트리트 저널이 한 문장으로 잘 정리를 해뒀는데요. 어, 이번 합의가 미국의 완전한 승리는 아니며 중국을 신뢰할 수도 없다. 하지만 환영할 만한 소식임에는 분명하다. 중국의 지식재산권 절도 문제 등에서 진전을 이뤘고 관세를 둘러싼 긴장을 완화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미국에 조금 더 이제 유리한 협상이 아니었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어, 또한 이제 무역 협상 관련해서 약간 노이즈가 남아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미중 무역 협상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그리고 국내 증시에도 최대 불확실성 요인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완화된다라는 데 있어서는 충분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어, 때문에 기존 관세까지 일부 인하된 만큼 원달러 환율은 지난 십일월 저점인 천백오십 원까지도 내릴 수 있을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죠. 그동안 외국인 수급이 계속해서 이탈됐던 원인 중에 하나가 원달러 환율의 급등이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이 진정되게 된다면 외국인 투자자도 국내 시장에 다시 유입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만큼 향후 환율 추이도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이슈 보겠습니다. 어, 이데일리 십사 면 유통면에 있는 기사입니다. HMR 시장이 고성장을 보이면서 정부도 HMR 시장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고 기업들도 공장 규모를 확대하고 있다라는 것이 기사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어, 먼저 HMR 시장의 성장 규모부터 보겠습니다. 국내 HMR 시장 규모는 올해 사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보이고요. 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조 원 규모까지 성장해서 어, 지난 이천십육 년 대비해서는 이 점 오 배 이상 커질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렇게 HMR, 가정 간편식 시장이 커지는 가장 큰 이유는 일 인 가구 증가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현재 국내 일 인 가구는 오백만 명을 크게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가구 중에 약 삼십 퍼센트까지 비율이 늘어났고요. 앞으로 일 인 가구 비중은 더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 만큼 HMR 시장은 그만큼 성장을 하겠죠. 그에 따라서 정부 역시도 그에 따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뭐 알앤디 세제 혜택, 프리미엄 상품 개발의 지원을 약속했고요. 특히 이제 간편식 분야의 새로운 형태로 부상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밀키트입니다. 어, 밀키트 같은 경우에는 간편 조리 어, 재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간편식이 뭐 전자레인지에 데우거나 단순히 끓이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것에 반해서 이 밀키트는 일 인분의 식사를 조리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그러니까 일 인분의 양념, 뭐 일 인분의 뭐 식사된 뭐 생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포장해서 놓기 때문에 어, 에이치엠알과는 약간 차이가 있지만 어, 새로운 간편식 분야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정부의 지원들 이 에이치엠알뿐만이 아니라 밀키트 제품에도 꾸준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그에 따라서 업계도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제이제일제당 같은 경우 씨제이 블로썸 컴퍼스라는 이제 일조 원이 투입된 공장을 가동하고 있죠. 약 십만 평 규모의 공사가 마무리되면 이곳에서 연간 십이만 톤의 물량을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롯데푸드 역시도 신성장 동력을 에이치엠알로 정하고 사업 확대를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모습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HMR 시장의 성장 그리고 정부의 지원, 이에 따른 기업의 투자 확대 이런 부분들이 맞물리면서 에이치엠알이 음식료 업계의 화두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 HMR 경쟁에서 살아남는 기업이 차별적인 성장을 거둘 수 있는 만큼 각 기업의 행보에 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 마지막 기사 내용 보겠습니다. 한국경제 십사 면 금융 재테크면에 있는 기사입니다. 어, 카카오페이 투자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은행에 이제 예금을 해도 일 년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카카오페이로 약 팔 퍼센트 정도 높은 수익률을 그것도 안전하게 얻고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카카오페이를 통한 투자가 꾸준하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우선 그 카카오페이 투자 서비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출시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그러니까 현재부터 일 년 정도가 됐고요. 뭐 피플펀드, 투게더 펀딩을 비롯한 피투피 금융업체와 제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어, 제휴사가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들 확인되고 있고요. 상품 유형을 보면 개인 신용대출, 아파트 담보대출, 부동산 피에프 등 굉장히 다양한 상품을 가지고 있고요. 어, 기대 수익률은 최저 연 이 퍼센트에서 최고 연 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연간 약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징적으로는 지금 일 년 정도 됐지만 아직까지 손실이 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만큼 안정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실적은 천백구십칠 건, 어, 액수로는 천팔백사십삼억 원의 투자가 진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장점은 이제 수익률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간편한 투자 방식도 인기 요인으로 꼽히는데요. 송금과 결제할 때 쓰이는 카카오페이 머니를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디에 투자할지 정해두면 몇 번의 터치로 바로 이제 투자가 완료가 되고 최소 투자 금액이 일만 원입니다. 그래서 젊은 층이 이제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향후 정책적인 수혜도 기대됩니다. 그래서 내년 팔월에 그 피투피 금융업을 규정하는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법이 공포되면 투자 한도도 늘어나고 이자 소득세가 기존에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였는데 향후 십사 퍼센트로 크게 거의 절반 정도 낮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카카오페이를 통한 투자는 계속해서 확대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증권업까지 진출합니다. 그러면 카카오페이에서 주식 투자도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증권업도 이제 위협할 수 있는 정도로 카카오페이가 성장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카카오페이의 금융시장 장악력 꾸준하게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의 기업 가치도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카카오 주가 추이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금일 준비된 기사 내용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어, 지난주 국내 증시는 일 단계 미중무역 협상 이슈로 인해서 급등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지수가 급등하다 보니까 가격 부담이 생긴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 단기 급등한 종목은 일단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다시 잡아보는 전략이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조금 유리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크로스체크 오현진이었습니다.